자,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라. 이거 기본적으로 잠깐 얘기를 하고 가면 좀 끊고 갈까? 자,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라. 그렇다면 미분한 f'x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 4차 함수 얘기 나오면 f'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자, 미분하면 f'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 판별식 a제곱 빼기 4a가 0보다 서로 다른 두 실근 0보다 크다. 그지? A가 4보다 크다. 자연수니까 굳이 다른 거 할 필요 없지. 4보다 큰 자연수 찾으면 되지. 4보다 크고 가장 작은 자연수는 5다. 그러면 얘들이 서로 극대극소를 모두 갖지 않을 조건이라고 나온다면, 극대값을 갖지 않을 조건이라고 나온다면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지. 반대니까 얘 0보다 크다 했으니까 반대로는 갖지 않으려면 저렇게 하는 거지. 극값을 갖지 않으려면 저렇게 하는 거지. 자, 이 문제는 3차 함수야. 풀면 a가 이렇게 나올 거야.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3부터 루트 3까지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 0하고 1, 1하고 3개라 하지. 문제 조건 안 봤지. 3차 함수려면 3차 계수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두 개만 됩니다. 그래서 많이 틀려 이런 문제들을. 이게 이제 고2인데도 이러지. 봐야 돼. 맨 처음에 없앨 거 지울 거 다 봐야 돼. 문제 친절하게 이렇게 주기도 해. A는 0이 아니다. 근데 원래 이걸 줘야지 문제가 성립을 해. 원래는 그러지. 3차 함수라고 해놓고 저 조건 안 주면 원래 안 되지. 그러니까 문제가 성립 안 하고 있지 이 문제는. 하지만 그냥 학교 시험 낼 때는 너 저거 체크하는 거 보자라고 내는 거야. 체크해갖고 줘야 돼. 자, 상문제 해보세요. 극값 존재 갖지 않을 때니까 미분해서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까지 해보고 그 다음을 같이 한번 보자. 판별식 해보면 b 9 곱하기 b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빼기 4. 아, 미분 안 했네. 뭐하고 있대? 미분을 하면 2차식이 나올 테고, 그거의 판별식을 보면 판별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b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2의 제곱 4 이렇게 나오지? 영역이기 때문에 원이 되겠지. 원이 되고 반지름이 2가 되지? 뭐 이건 답이지 그냥. 요 영역 4파이. 이식 만드는 게 어려우면 안 되지. 이식 만드는 거. 이식 만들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나왔으면 얘가 원인 줄 알아야지. 원의 영역, 원의 안 내부라는 거 알아야지.
자, 3차 함수가 극대값 극소값 같긴 같는데 이제는 구간을 줘버렸어. 저 구간에서만 극대 극소를 모두 가져야 돼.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2부터 0 사이에 다 존재해야 돼. 얘가 두 개가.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에 적어도 마이너스가 여기 있고 0은 여기 있어야겠지. 그래야 요 사이에 존재하겠지. 만약에 마이너스가 여기 있고 0이 여기 있다면 요 사이에서는 극대 극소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런 얘기야, 이런 얘기. 여기가 극값이 같기 때문에 여기 쭉 내리고 여기 쭉 내려서 도함수를 만들어 보면 아래로 볼록 하겠네. 이렇게 f'x가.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2는 여기 있겠지, 여기. 그 다음에 0은 여기 있겠지. 두 근은 여기 있을 테고. 그렇지? 그러니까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0 사이에 존재하지. 자, 이 문제는 f'x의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0 사이에 존재. 두 근이 어디 있냐? 근이 존재. 근의 위치가 됩니다. 근의 분리라고도 하는. 근이 어디 있냐? 찾는 거야. 자, 1학년 과정이 이제 1학년 과정. 첫 번째, 근이 존재해야 돼. 무조건 근이 존재를 해야 돼. 이 두 근은 근데 서로 다른 근이어야 돼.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판별식 0보다 크다. 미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이, 축과의 관계. 이 축이 마이너스 2부터 이 축이 0 사이에 있어야 돼. 세 번째, 이 2에서 마이너스 2의 함수값과 0에서의 함수값 f prime 마이너스 2와 f prime 0은 모두 양수여야 한다. 함수값이. 그래서 근의 위치, 근의 분리는 판별식, 축과의 관계, 함수값으로 외워라야. 이 세 개의 공통 범위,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게 답이 되겠어. 다 해줘야 돼, 이거. 처음에 주의할 거는 이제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엔 얘가 원래 등호가 들어가거든? 원래는 들어가. 근데 얘는 지금 서로 달라야겠지. 극대극소가 모두 존재하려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미분에서. 그래서 요거 때문에 조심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축과의 관계 다 해줘야 된다는 거. 함수값까지. 요 남아있는 문제들이 다 이거야, 지금. 여기는 현재 제한된 변형 내에서 극대극소를 모두 갖는 것은 바로 근의 위치로 풀어주는 문제야, 얘들이. 그래서 이건 직접 해봐. 요거는 직접 왜 이렇게 되는가를 지금 설명을 해준 거잖아. Fx가 이렇게 생겼고 f'x가 이렇게 생기니까 요 두 근이 요 두 상수 사이에 존재를 해야 되는 이 근이 어디 있냐, 근이 어디 위치에 있느냐를 찾는 문제가 된다.
얘는 어떤 거냐? 극대극소를 모두 가져라. 판별식이 0보다 크겠지. 무조건. 미분해보자고. 미분하고 문제 한번 풀어보자. 미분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a. 자, 그리고 그림 그려보면 얘가 두 근을 다 가져야 돼. 극대극소를 모두 가지니까 아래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니까 마이너스 1 여기 있는 거야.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 극대와 극소값을 다 갖게 되지. 그러지? 얘는 f'x고 그림상 보면 고로 첫 번째 판별식, 자, 4분의 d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3a가 0보다 크거나 같은데 0보다 크다. 두 근이 모두 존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두 번째 축과의 관계. 축이 얼마야? 3분의 마이너스 a지. 3분의 마이너스 a. 그럼 축하고 얘하고 비교. 마이너스 1보다 3분의 마이너스 a가 커야 한다. 이 축이 마이너스 3분의 a니까. 자, 세 번째 f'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그 함수값은 양수여야 한다. 이렇게 이 부등식은 직접 풀어보고 이제 이 풀어서 이것들의 교집합. 자, 풀어봐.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자, 이거 첫 번째 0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두 번째 3 넘어가고 부등호 바꿔주니까 얘가 3보다 크다. 아, 작다. 3보다 작다. 그 다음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나와? 3 마이너스 3a가 0보다 크다니까 a가 1보다 작다. 어? A가 1보다 작다. 이거 그냥 그래갖고 봐. 이거 그래서 마이너스 3, 0, 1, 3, 0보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보다 갈라지고, 그 다음에 3보다 작고 1보다도, 아, 1보다 작고 3보다 작고. 그럼 이게 겹치는 게 있어. 이 세 개 다 겹치는 거. 겹치는 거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 요 사이에 들어가지 않는 거 찾아라. 뭐 지금 여기에 들어가고 찾겠지 아마. 여기 요 부분에 있는 값이 나올 거야 답에서.